입니까, 손님?
어, 게살버거요.
뻔하기도 하지.
그리고 양파 추가요.
참으로 전형적이시네요, 손님.
야, 징징아, 그 입 좀 닥쳐. 너가 왜 그런지 난 모르겠지만 말이야. 내 30분밖에 없는 점심시간을 여기서 쓰고 있단 말이야. 알고 있어? 내 뒤에 기다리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10초만이라도 제대로 주문받는 거 어때? 너 정말 삐뚤어진 사람인 거 너 알고 있니? 넌 사람들한테 빈정대고 투덜대지. 단지 직업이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깜짝 소식입니다. 모두가 자기 직업을 싫어해. 난 식료품점에서 일해. 나도 기분 나쁠 때 많다고. 하지만 그런다고 내가 손님들한테 빈정대고 투덜대진 않아. 있잖아, 징징아. 비키니 시티 사람들이 널 좋아하진 않아. 너가 인정받지 못한 예술가서도 아니고 우리가 너의 천재성을 몰라봐서도 아니라 그냥 너가 못돼 처먹었으니까. 스폰지밥을 봐. 뜨거운 그릴 앞에서 하루 종일 일하잖아. 우린 걔를 엄청 좋아해. 왠지 알아? 걔는 친절하니까. 이봐, 징징아, 난 싸우고 싶지도 않고 진상처럼 굴고 싶은 것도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내가 이번 일을 직계사장한테 클레임 보낸다고 하는 거나 그런 건 아니야. 단지 그냥 난 내 음식을 받고 떠나고 싶을 뿐이야. 이 일로 뭔가를 배웠길 바래. 알았지?